네, 코스닥 시장 내 유망기업 히든 챔피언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키움증권 오현진 애널리스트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네.
자, 그 오늘 시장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어, 사실 어제 뭐 미국 증시에서도 여러 뭐 저가 그 매수세 저가 이제 많이 이제 저평가된 업체들 위주로 매수세 들어오고 하면서 반등도 왔었었고, 사실은 그 장 끝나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좀 가이던스 하향 나오면서 국내 이제 반도체 업체들의 좀 변동성도 확대시킬 걸로 봤었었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기존에 뭐 이런 악재들이 많이 반영되어 왔었던 만큼의 어, 추가적인 어떤 변동성 확대는 안 보여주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만큼 여러 뭐 업체들이 지금 뭐 아무래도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에 진입을 해 있다 보니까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반등, 기술적인 반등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이제 그 오프닝 때 말씀 뭐 언급 드렸듯이 지금 뭐 연준의 몇몇 총재가 또 뭐 인플레이션이 피크 아웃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경기의 침체의 사인인지 십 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지고 있고 내년 아니면 내후년에 또 뭐 금리를 또 인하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뭐 좋아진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그동안 완전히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이런 뭐 로봇 관련주라든지 게임주라든지 콘텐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반등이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반등이 나온다는 건 좋은 건데 지금 현대차나 엘지나 삼성 뭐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대기업들이 이 로봇 쪽에 소위 엄청난 투자를 지금 하고 있고 이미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 오현진 애널리스트가 가져오신 종목들도 로봇 관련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하실 로봇 관련주는 어떤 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에브리봇이라는 종목입니다.
에브리봇.
네.
예, 이름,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모든 게 로봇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어떤 회사죠?
사실 근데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여러 대기업들이 이제 많은 로봇 쪽으로 많은 투자를 약속을 하고 있고, 결국은 그쪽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면서 그 큰 추이를 보면은 어, 뒤에서 말씀드릴 업체랑도 겹치겠지만 뭐 산업용 쪽으로도 물론 큰 단기적으로 투자가 되겠지만 결국은 국내 업체들이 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쪽으로는 이제 서비스용 로봇 쪽으로 가게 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음흠. 네. 음.
이 에브리봇은 사실 이 서비스용 로봇 중에서 지금까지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가전용 서-, 그 로봇에 좀 집중을 해, 해 있는 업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요 매출처는 아직까지는 로봇 청소기 쪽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로봇 청소기를 잘 만드는 회사가 사실은 미래에도 자율주행 관련된 뭐 예를 들어서 에, 뭐 도우미 로봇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겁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점을 이제 로봇, 여러 로봇 청소기 업체나 로봇 업체들 중에서 그런 점을 이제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로봇 청소기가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상당히 잘 팔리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러한 캐시 카우를 통해서 알앤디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부분을 보면은 자율주행 쪽이라든가 라이다 센서 쪽이라든가 아니면 스마트 매핑 쪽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상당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이러한 것을 가-, 강점으로 가져서 이제 향후에 뭐 혁신 제품, 말씀드렸던 어떤 뭐 서비스형의 다양한 로봇들이 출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도 어, 탐방을 가거나 하면은 그쪽으로도 여러 가전을 대상으로 실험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런 쪽에 확, 어, 확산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든든한 이제 캐시 카우를 바탕으로 이런 쪽으로도 제품을 그 많이 공, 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확산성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로봇 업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브리봇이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아, 청소기 만드는 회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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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연, 자율주행 기술.
네네.
예, 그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좀 중장기 성장 로드맵을 보자면은 어, 뭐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라이더 센서, 그리고 뭐 레이저 구조간 거리 센서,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스마트 매핑 쪽, 이렇게 구체화해서 좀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흠. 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떤 게 가능하다면 이런 스마트 매핑 통해서 지금은 저희가 뭐 다, 단순히 이제 로봇 청소기에서 벗어나서 어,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기청정기 필요한 뭐 방이나 장소로 이제 직접 어, 수동적으로 이렇게 끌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한 기술이 탑재가 되면은 향후에는 공기청정이 필요한 곳으로 어, 이 로봇 공, 공기청정기가 알아서 찾아서 갈 수 있는 그런 기술까지도 탑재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향후에는 어, 이러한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해서 스마트 홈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로봇 쪽으로의 확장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예, 그 에브리봇에 관련된 마지막 질문인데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로봇 청소기를 파는데 이십 퍼센트 육박한다. 이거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네, 사실 어, 이런 점이 어떻게 보면 단순 그냥 제조업체랑은 좀 다르다는 점이 영업이익률에서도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 어, 사실 로봇 청소기 중에서도 로봇 물걸레 로봇 청소기 쪽에 좀 특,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하. 음.
이쪽 시장에 진입하고 있는 업체는 일부 뭐 저가형의 중국 업체들을 제외하고는 엘지전자랑 에브리봇 정도로 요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런 뭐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스마트 맵이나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것뿐만 아니라 하드웨어적인 기술력 쪽에도 이쪽에 상당히 포커싱이 되어 있어서 이쪽 시장은 오히려 대기업을 누르고 좀 그 상당히 선도적으로 점유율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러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높은 영업이익률에도 상당한, 상당히 이제 가파르게 외형 성장이 가능한 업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에브리봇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자율주행, 그다음에 라이다 센서를 가지고 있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나 되는 회사인데 우리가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로봇 관련주입니다. 예.
네, 다음에 말씀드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입니다.
유일로보틱스는 가정용이 아니라 산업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유일로보틱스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매출 확대와 소위 좀 성장성이 좀 부각될 수 있는, 더 빠르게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산업 분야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서비스용 로봇 시장은 아직은 개화되기엔 조금 뭐, 뭐 빠른 감이 있지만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높아지는 뭐 임금이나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어, 대기업들도 이쪽 부분에 상당히 큰 투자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음. 네. 네. 음.
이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 물류 로봇 쪽에서 상당히 잘 하고 있는데 일단 매출 구성을 크게 보면은 한 칠십 퍼센트가 아직은 뭐 자동화 시스템 쪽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말은 즉슨 이제 많은 이제 대기업 업체들이 뭐 투자를 위해 공장이나 이런 쪽에 뭐 스마트 팩토리나 이런 것을 위해서 어, 투자를 하게 됐을 때 가장 먼저 그 자동화 시스템 쪽으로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는 점에서 수혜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런데 이 자동화 시스템, 그 산업용 로봇 시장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네.
우리 시장 규모를 준비 좀 한 것 같은데.
네, 시장 규모는 뭐 정확한 이런 뭐 데이터 수치나 이런 거는 전망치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백억 달러 정도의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 정도가
네. 음. 네. 사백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오십 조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오십 조 정도 규모다.
네.
자, 그리고 이 산업용 로봇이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저는 이렇게 옛날에 공부했거든요.
네네.
로봇 하면 관절이다.
네네.
관절이 모든 거다.
네.
아, 뭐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관절에 대한 기술이 굉장히 독특하다.
네. 네. 네.
아니면 높다. 이렇게 좀 보이는데 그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단순하게 자동화 시스템 들어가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직교 로봇인데요.
네.
직교 로봇보다 좀 더 고부가가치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협동 로봇, 그리고 다관절 로봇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다관절 로봇.
네, 맞습니다.
관절이 많은 로봇이네요.
네네네.
네.
결국은 관절이 많아야 아무래도 수행 능력이나 이런 퍼포먼스 측면에서 훨씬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날 건데, 어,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그 제품 종류에 따른 모든 라인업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수요 확대 측면에서 세 가지 로봇 라인업을 가지고 전부 다 대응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향후에는 다관절 로봇 그리고 협동 로봇 쪽으로의 좀 고부가가치 제품 그 수요가 확대되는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꽤 관심이 많은 것 같고요.
네.
기관도 오늘부터 조금 다시 매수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
유일로보틱스, 이 가치 평가는 어, 어느 정도 예상하십니까?
어, 사실은 지금 뭐 여러 로봇 업체들이 아직 말씀드렸던 에브리봇을 포함해서 몇 개 업체만이 지금 이익을 내고 있거든요.
네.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올해 좀 뭐 외형 성장이 이십 퍼센트대 이제 회사 목표 따라 가능하면은 영업이익도 뭐 사십억 가까이 어, 충분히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런 점을 감안하면은 어, 이익이 나고 있는 몇 안 되는 로봇 업체, 그리고 향후에 성장성이 부각될 수 있는 업체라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 시총 대비보다는 훨씬 더 좀 높은 시총 부여가 가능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로보틱스 회사 중에서 몇 안 되는 이익을 내는 회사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어, 두 종목, 로봇 관련 종목 살펴봤습니다. 키움증권 오현진 애널리스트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